비정한 사람이에요. 광종만큼, 광종만큼 비정한 사람이었고, 조선시대를 통틀어 그 이후까지도 연산군 정도가 아닌 이상 이 정도로 사람을 많이 죽이고 그 다음에 자기 주변 세력들까지 귀양 보내는 정도가 아니거든요. 이 사람은 친인척을 다 죽여요. 그렇게만 놓고 보면 비정한 정치가죠. 근데 이방원은 독특한 인물이긴 합니다. 이방원은 조선시대 통틀어서, 아니 한국사 통틀어서 유일하게 과거시험에 합격했던 왕입니다. 유일하게 이성계의 아들 중에 과거를 통과했으니까 이방원이 과거시험 합격했을 때 개경을 향해서 절을 했대요. 이성계가, 아빠가 완전히 파티를 하는 거죠. 그 정도로 이 집안에서는 독특한 애였었던 거예요. 이 사람은 스타일이 숨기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도전과 이성계의 눈에는, 아 죄송합니다. 정도전과 이성계의 눈에는 아들이 사고를 칠 것 같고, 그러니까 얘의 힘을 눌러야 될 것 같고, 어떻게 누를까? 일단 아들들이 쥐고 있는 군권을 빼앗아야겠다라고 해서 정도전이 던지게 되는 무리수가 왕자들의 사병혁파라고 하는 거를 먼저 들게 되는 거거든요. 그걸 빌미로 일 차 왕자의 난을 일으킵니다. 물론 이, 이 안에는 이성계가 그 막내 아들에게 태자 자리를 주려고 했었던 것도 같이 껴있는 거죠. 일 차 왕자의 난의 목적은 그런 겁니다. 자기는 다섯째예요. 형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둘째 형이 왕위에 먼저 오르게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아, 형 다음은 나다 라고 하는 생각을 그때부터 이미 가지고 있었고, 이성계의 다른 아들들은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이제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벌어지는 게 다음은 나야 라고 <laughs> 생각한 첫째와 다섯째의 싸움이 이 차 왕자의 난인 거고, 이해가 너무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인간사가 합리적이지 않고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아요. 저는 이방원의 선택이 이해는 돼요. 이방원이라고 하는 존재를 그냥 놓고 이 사람의 선택들을 보고 있으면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아요. 막내가 또 생기고 자식이 또 생기면 이성계라는 할아버지가 자기 그 막내 아들이 얼마나 이뻤겠어요. 그걸 또 바라보고 있는 이방원, 왕자리를 쟤한테 준대? 그런 상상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아빠가 정도전이랑 막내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주기로, 세자자리를 주기로 결정을 했던 그날 나머지 형들끼리 술자리를 안 했을까? 전 술자리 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소주 한잔 했겠죠, 모여서. 그때 분위기를 떠올려 보면 이해가 돼요. 얼마나 짜증났겠어요. 형들끼리 그러지 않았겠어요? 야, 이거 누가 만든 나라야? 야, 방원아, 야, 네가 정몽주 제껴가지고 이거 세워진 나라 아니야? 네가 다, 다 했잖아 라고도 했을 거고, 와이프랑 자면서 여보, 아, 나 너무 서운해. <laughs> 아빠한테 너무 서운해. 이건 아니지 않아? 라고도 했을 것 같고. 이해는 가요, 그 행동은. 근데 여기서 이방원이 한 발 더 나아가게 되는 건 인륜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행위들을 하는 거죠. 가령 배다른 그 동생들을 죽인다던가, 그 이후에도 자기 외척 집안을 다 죽여요. 한편으로는 확실하게 처리해야 됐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겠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과거 시험까지 통과했었던 성리학자인데 어떻게 역사적으로 평가해야 될까 하는 측면에서 고민되는 것도 있는 거죠. 저는 한국 사람도 역사에 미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드라마를 엎었잖아요. 역사 왜곡 문제로. 조선 땡땡 뭐 이런 나라가 어딨어요. <laughs> 한국 사람들한테 한국의 역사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그냥 본인의 이야기예요. 내 삶이에요. 근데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많이 알까?
<laughs> 그 괴리가 너무 큰 거죠. 중요하다며. 밑바닥에서 한국의 역사를 실제로 생산해내고 한국 역사를 지금도 쓰고 있는 역사 연구자들은 굶어 죽고 있거든요. 그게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중요하다며. 근데 왜 아, 아무도 관심이 없어? <laughs> 당위만 남은 거죠. 그 악에 받쳐 좀 쓴 게 있어요. 봐라 좀. <laughs> 재밌게 쓸 수, 재밌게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읽어보고 어떤 건지 한번 생각을 해봐. 아. 네, 한번 읽어보라. 악에 받쳐 쓴 거예요.
여러분 앞에 지금 배고파 우는 아이.
악에 받쳐 쓴 겁니다.
하루에 천 원으로.
그리고 역사는 고조선부터 시작돼서 뭔가 유구한 우리의 어떤 그게 싫었어요. 그런 게 역사학이 아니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좀 뭔가 고정적으로 유통돼 왔었던 역사적 사실이라고 불렸었던 것들도 사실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도 많이 제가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고, 우리가 A라고, A가 정답이라고만 생각해서 배워왔었던 어떤 많은 그런 서사들도 B, C, D로도 생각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걸 좀 얘기하고 싶었던 것도 있어요. 그런 좀 다양한 시선과 관점 이런 것들도 최대한 녹여서 쓰려다 보니까 제목은 세상에서 가장 짧은 한국사지만 두껍습니다.
재밌나요?
저는 재밌는데? <laughs> 저는 되게 재밌게 썼거든요. 제일 신경 썼던 것 중에 하나가 체지방 감량이었거든요. 역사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당위만 남다 보니까 제가 이 책을 쓰기 위해서 여러 책들도 읽어봤겠죠. 그때마다 드는 게 너무 엄숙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위인들을 영웅화 시켜버려서 신격화 시켜버린다거나, 마치 역사는 좀 무거워야만 하고 신성해야만 하고, 식민지 시기는 아, 물론 가슴 아픈 역사인데 울기만 해야 돼. 그렇지 않았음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하나 내려놓고 보자. 무게감을 내려놓고 봐도 상관없어요. 당장 지나가는 사람들 잡아놓고 태종의 업적이 뭐예요? 식민지 시기 때는 왜 그랬어요? 몰라요. 그럼 그 사람은 바보 천치고 인생을 잘 못 산 사람인가요? 아니잖아요. 다 살아가요. <laughs> 네, 다 살아가요. 하나 내려놓고 그래야 잘 읽히죠. 그거를 중점을 두고 썼던 것 같아요. 한 템포 좀 내려놓고 무게감을 좀 내려놓고 체지방을 좀 감량하고 다양한 시선 속에서 영웅화한다거나 이렇지도 않고, 다양하게 이 땅에 살았었던 사람들이 이렇게 좀 우여곡절도 있었고 재밌는 일도 있었고 지금의 시선에서는 이해 안 되는 일도 했었고 가슴 아픈 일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좀 하나의 흐름으로 자연스럽게 서사를 잡아 쓰고 싶었었던 책입니다. 이렇게 길어졌네요. 많이 사주세요. 네, 재밌는 책입니다. <laughs>